부경 5경주 국산 5등급 1200m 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서 8번 골든에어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안쪽에서 1번 드무로와 4번 서기스타가 빠르게 치고 나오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7번 텐그레와 10번 모닝듀도 선두권 바깥쪽에 따라붙고 있습니다. 8번 골든에어는 격차 크게 벌리면서 단독 선두 굳히기 들어갑니다. 2위권이 접전입니다. 바깥쪽 날아오는 10번 모닝듀 최시대 기수와 함께 바깥쪽에서 2위까지 올라서고 있고 안쪽에서는 5번 그랜드 체이서, 한가운데는 12번 대우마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8번 골든에어를 뒤를 이어서 5번 그랜드 체이서가 안쪽에서 조금 앞서면서 2위권 접전에서 앞섰습니다. 8번 골든 에어 초반 선행 종반까지 여유있게 지켰던 wire to wire 우승이었습니다. 빠른 출발과 함께 초반 선두권을 장악했던 8번 골든에어 직선주로 접어들자 격차 크게 벌리면서 여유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2위권이 접전이었습니다. 세 마리가 접전을 벌이면서 안쪽에는 5번 그랜드 체이서,
그동안 민병철의 경마분석 유튜브에서는 AI 목소리로 방송을 제작했는데 오랜만에 제 목소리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제가 매경주의 분석평을 자세하게 풀어쓰기로 작성해서 AI 음성으로 설명해드렸던 이유는 경마팬 여러분들께 좀 더 논리적인 글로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였습니다. 또한 촉박한 시간 내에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서였기도 하고요. 물론 제가 AI 목소리로 유튜브 방송을 제작하는 것은 경마팬 여러분들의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한정된 시간 내에 매 경주의 분석 내용을 제가 두서없이 말로 표현하는 것보다는 좀 더 논리적인 분석글을 바탕으로 매 경주의 분석평을 전해드리고자 함이오니 경마팬 여러분들의 넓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고배당이 터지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출전마들 간 능력 편차가 크지 않다. 각 마방마다 거리 적성에 맞고 일반 경주에서 입상 경쟁력을 검증받은 능력마들이 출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각 마방마다 저마다 입상 경쟁력이 높은 마필들이 대거 출전하기 때문에 출전마들 간의 능력 편차는 그야말로 종이 한 장 차이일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해당 시점에서 그야말로 넘사벽인 경주마가 출전할 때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 절대 강자가 존재하지 않고 능력의 편차가 크지 않은 마필들 간의 접전 양상이 많기 때문에 출전마 누구에게나 입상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전개의 변수가 크게 작용합니다.
경주에서는 질주 습성이 중복되는 마필들이 상당수 출전하게 됩니다. 단거리 경주를 예를 들어 살펴본다면 인기마로 팔리는 경주마가 직전에 편하게 선행받아서 2위마와 압도적인 마신차로 우승을 했다면 이 경주마는 대부분 인기마로 팔리게 됩니다. 하지만 일반 경주였으면 아주 편하게 선행으로 레이스를 주도했을 그 말이 여타의 빠른 맞상대 선행마들이 대거 출전하는 바람에 수월하게 선행도 받아내지 못하고 선두권에서 경합하다가 결국 무너지면서 졸전을 펼치는 케이스를 자주 보게 됩니다. 따라서 경주에서는 특히나 인기마의 질주 습성을 정확하게 파악해내야만 합니다. 선행으로 연달아 입상했던 인기마라 하더라도 과거의 경주에서 입상 시에 타마필들에게 압박받는 상황 없이 편하게 선행으로 레이스를 펼쳐서 입상했는지, 아니면 타 마필들의 집요한 압박을 이겨내고 막판까지 근성을 발휘하며 입상했는지, 또한 선행마라 하더라도 선행을 받지 못하고 여타의 선행마의 내측에서 모래맞고 따라가며 입상을 했는지, 아니면 외측에서 무리하게 거리 손실을 보면서도 입상을 차지했는지 꼼꼼히 살펴보고 해당 경주마가 경주에서 만에 하나 초반에 원하는 포지션에서 전개를 펼쳐내지 못하더라도 레이스가 다소 꼬이더라도 입상 경쟁력을 갖추었는지 여부를 정확하게 판단해내야만 합니다. 결론적으로 선두권 레이스 흐름에 구애받지 않고 전개를 자유롭게 풀어낼 수 있는 경주마가 진정한 능력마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중장거리 경주에서도 당연히 적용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주로 컨디션의 변수가 작용합니다. 일반 경주는 물론이고 대상 경주에서도 주로의 빠르기 여부가 입상 성패를 좌우합니다. 일반적으로 주로가 빠를 때에는 선행마를 비롯해서 선두선의권에서 레이스를 펼치는 경주마가 유리하겠고, 주로가 무거울 때는 다수의 경주에서 막판에 선두권이 무너지면서 중음이 추입으로 올라오는 힘좋은 마필들의 동반 입상으로 고배당이 자주 발생합니다. 마사회에서 제공하는 출마표 전적지를 보면요. 경주 당일의 함수율과 함께 주로의 빠르기가 표기되어 있습니다. 함수율은 그때그때 날씨에 따라서 다채롭게 변화하지만 주로의 빠르기는 함수율에 비례해서 변동되는 양상을 보입니다. 그렇다고 주로 빠르기와 함수율이 완벽하게 비례하지만은 않습니다. 비가 내려서 함수율이 높아지더라도 다소 무거운 주로가 형성이 될 때도 있고요. 건조 주로라도 다소 가벼운 주로가 형성이 될 때도 있습니다.
특히나 요즘에는 내주로와 외주로의 빠르기가 시시각각 변화하는 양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주로의 빠르기를 파악하려면 경마장 현장에서의 정밀한 주로 파악이 필수입니다. 직선 구간에서 내주로를 선택한 경주마와 외주로를 선택한 경주마의 입상률을 파악하는 것도 내주로, 외주로의 주로 빠르기를 판단하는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부산 경마장은 대다수의 경주에서 외주로가 가벼워서 외곽주로가 빠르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기승기수가 이러한 부분을 정확하게 캐치하고 직선에서 외곽으로 빼서 승부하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부산 경마장에서 내주로가 가벼운 날도 간혹 가다가 있습니다.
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멀지 않은 거리 바로 옆에 붙어있는 6번 돌핀킥 안쪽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아무래도 1번, 2번, 3번 게이트 등 안쪽 게이트를 배정받은 마필들이 유리합니다.
하지만 멀지 않은 거리 바로 옆에 붙어있는 6번 돌핀킥 안쪽에서 7번 머스킷걸 그리고 바깥쪽에 2번 이수택 선수와 6번 돌핀킥 그리고 막판 스퍼트를 보여주고 있는 9번 끝판력을 차지하면서 달리고 있습니다.
내주로가 가벼울 때 인게이트 배정받은 경주마가 유리한 것은 경주 중에 진로를 외측으로 이리저리 변경할 필요 없이 내측에서 앞만 보고 달리면서 거리 손실 없이 최적의 전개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
안쪽 7번 머스킷걸이 가장 빠릅니다. 현재 선두 머스킷걸.
이처럼 시시각각 변화하는 주로의 컨디션을 파악해내기 위해서는 현장에서 최대한 집중해서 주로의 빠르기를 판별해내야만 합니다. 경주에서 고배당이 터지는 이유 네 번째, 허울뿐인 인기마가 배당판을 주름 잡는다. 경주에서는 특히나 편성을 정확하게 읽어내야만 합니다. 최근에 연전연승하고 이번에 출전하는 경주마가 있을 때 대다수의 경우에 그러한 경주마는 경주에서도 인기마로 부각을 받으면서 저배당으로 팔리게 됩니다. 하지만 해당 경주마가 대부분 뛰어왔던 편성이 약체급 상대들과의 레이스에서 입상이었는지 아니면 비교적 해당 등급의 강자들이 출전했던 경주에서의 입상이었는지 여부를 판단해야만 합니다. 일반 경주에서 우승한 경주마라 하더라도 편성의 강도에 따라서 절대적인 능력의 편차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진마 편성에서의 우승과 비교적 강자급 편성에서의 우승은 당연히 해당 경주마의 능력의 질적인 차이를 두어야만 하는 것이고, 따라서 해당 경주마가 그동안 뛰어왔던 편성을 정확히 파악해서 최대한의 능력치를 뽑아낼 수 있는지 여부를 판단해야 하겠고, 그 말이 허울뿐인 인기마인지 아니면 진카 능력마인지를 제대로 분석해서 경주에서의 입상 경쟁력 여부를 결정해야만 합니다.
결국은 승부의지가 큰 영향을 미친다. 제가 십수년 동안 계속해서 강조해 드리는 바와 같이 한국 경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가고 안 가고의 승부의지 파악입니다. 특히나 마방과 마주와 기수의 복합적인 승부의지를 제대로 알아야지만 경마에서 수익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복합적 승부의지란 승부의지의 주체를 이루는 세 가지 요소, 종합적으로 판단, 분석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한국 경마의 승부의지에 영향을 끼치는 중요한 개별 요소들을 살펴보면요.
출발했습니다. 부산 3경주 국산 5등급 1400m 안쪽에서 4번 우주본능과 1번 신의망치가 빠르게 치고 나오고 2번 플레이더 인디, 10번 캡틴과 함께 선두로 올라섭니다.
일단 마주의 경우에는 마주의 평균 상금 수득 패턴, 최근 퇴사마가 발생한 마주의 승부의지, 그리고 마주의 연대관계를 살펴보아야만 하겠고요.
4번 우주본능이 선행을 노립니다. 같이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1번 신의망치, 1번 신의망치와 4번 우주본능 여전히 두 마리가 맞서 있고 한가운데 2번 플레이더 인디와 3번 도로 캡틴이 팽팽하게 2, 4위를 겨루고 있습니다.
마방 측면에서는 마방의 평균 상금 수득 패턴, 마방 간의 연대관계, 승급 착순 여부에 따른 승부의지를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수의 승부의지 요소를 살펴보면요.
5위는 8번 우주본능, 6위는 6번 보리스마린, 안쪽 7번 동부스타가 뒤쫓습니다.
경주 당일 현장에서 기승정지로 인한 기수의 승부의지 패턴을 살펴봐야 하고요.
중하위권의 9번 파워프린트, 11번 가장 뒤쪽으로 5번 달의 화인과 함께와 10번 천마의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기수와 마방, 또한 해당 기수와 마주, 또한 기수와 기수 간의 연대관계 등등을 꼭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계속된 선두 싸움 1번 신의망치와 2번 플레이더 인디, 3번 도로 캡틴 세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고 2마신 뒤쳐져서 8번 우주본능이 4위입니다.
자, 이와 같이 승부의지 패턴 분석을 위한 필수적인 자료는 실로 그 양이 방대합니다.
5위권에는 9번 파워프린트와 7번 동부스타 뒤쫓으면서 모두 4코너를 선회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그야말로 현장에서 시시각각 변화하는 마주, 마방, 기수의 유동적인 복합적 승부의지 패턴을 정확히 판단해야지만 일반 경주는 물론이고 대상 경주에서도 경마에 꽂힌 고배당 적중을 이루어낼 수가 있습니다.
중반까지 혼전 상황 계속되고 있습니다. 2번 플레이더 인디와 바깥쪽 치고 나오는 4번 우주본 등 이제 안쪽에서는 7번 동부스타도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 선두는 2번 플레이더 인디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주에서 고배당이 터지는 이유를 6가지 측면으로 분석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외에도 고배당이 양산되는 경주의 특성 및 변수 사항은 많이 존재합니다. 오늘 다 풀어내지 못한 내용은 차후에도 유튜브 영상으로 제작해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경마팬 여러분들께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